참으로 오랜만에 약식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찹쌀을요, 종이컵 5개 정도 저는 했습니다. 물에 5시간 이상 불리고요. 좀 깨끗이 씻었네요. 약식하는 방법만 올리려고요. 영상을 4배속 이상으로 빠르게 돌렸습니다. 불린 찹쌀을요, 대나무 찜기에 할 텐데요. 일단은 면보를 깔겠습니다. 약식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하려고 지금 3단을 잡았고요. 물론 찹쌀을 쪘을 때요, 한꺼번에 쪘다가 세 가지로 등분을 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날이 더워지면서요, 찬 음료들 많이 드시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일반 음식들도 모두 냉장 보관했다가 꺼내서 먹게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거의 찬 음식을 많이 먹는다, 이렇게 해도 되겠죠. 이럴 때 찹쌀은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요, 소화를 도와주고요, 몸의 독소를 빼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찜기에 앉히고요, 물이 끓기 시작해서 20분 정도면 쌀이 투명하게 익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래 위를 교반해주고 나서 다시 5분 정도 김을 올립니다. 천일염 녹인 소금물을요, 익은 찹쌀에 축이기를 하겠습니다. 약간 싱겁게 축여도 관계는 없겠죠. 중간에 소금물을 뿌려주는 이유는요, 찹쌀의 호화를 도우면서요, 나중에 식감이 더 쫀득쫀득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쪄낼 건데요. 지금 상당히 번거롭게 보이실 것 같으네요. 제가 일부러 3단을 나눠서 했더니 하는 일들이 많은 것 같은데 사실은 한 번에 소금물을 적시고 올리고 하면은 이렇게까지 번거로워 보이진 않습니다. 다 쪄진 찹쌀 한 판을 꺼냈습니다. 우선 아로니아 가루로 염색을 할 건데요. 여기에 준비된 견과류와 설탕, 소금물 조금을 더 부어서 다시 한번 찜기에 올리겠습니다. 소금물 추가 간은요, 여러분 입맛에 맞춰서 하셔야 됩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에는요, 조금 짜게 드셔도 좋은 건데, 그래도 이게 강압적인 거는 절대 아니고요. 아로니아 색상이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제가 간장으로 했다면 이런 색상이 나오지 않을 텐데요. 소금 간을 했기 때문에 다른 어떤 색깔을 입혀도요, 다 제 색깔이 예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엔 당뇨초 가루입니다. 명월초라고도 하고요. 이 당뇨초는 당뇨 환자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는 그런 가루입니다.
시금치 가루보다 좀 더 검은색을 띠고요. 향이 강해서 불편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심한 당뇨 환자분들이요, 이 당뇨초를 드시고요, 효과를 보셨다는 그런 임상 사례가 굉장히 많은 당뇨초입니다. 당뇨초 가루는요, 고기를 구워 먹을 때 뿌려도 좋고요. 그리고 소금을 만들어서 식생활에 항상 응용을 해도 좋은 그런 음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준비되어 있는 것은요, 강황입니다. 강황으로 약식을 만들고요. 저는 일반적으로는 밥에 많이 해 먹고 그리고 식혜를 많이 만들어 먹습니다. 동생도 이 식혜를 먹더니요, 이 강황 맛에 푹 빠졌습니다. 한 번 더 찜기에 올려서 김을 올릴 건데요. 이미 다 익은 상태라서 그렇게 오랫동안 찔 필요는 없습니다. 뚜껑 위쪽으로 김이 살살 올라오면 다 익은 거니까요. 그때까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판에 담아서 모양을 잡을 건데요. 이때 참기름을 붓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참기름을 넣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촬영을 하는 날이라서 참기름을 조금 넣어봤습니다. 세 가지 다 한 번에 굳히기를 할 거고요. 이럴 때 색이 섞이거나 맛이 섞이거나 그러진 않으니까요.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들은 편리하게 압력솥에 한 번에 다 넣고 하시는데요. 그것도 물론 좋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세 가지 색상 말고라도 호박가루, 도토리가루, 당근, 비트, 쑥 이런 것들을 하면은 무지개떡처럼 예쁜 색상을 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그런 가루가 없어도요, 일반 꾸미만 넣어서 하얗게 해서 드셔도 좋고요. 또 그렇게 하얗게 싫으면은 또 간장으로 간을 하셔도 좋겠죠. 견과류가 좀 남아서요, 위에 장식을 좀 했는데요. 사실 이런 장식 안 해도 괜찮은데 <laughs> 제가 이런 거 한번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밥알만 좋아하지 또 이런 견과류도 안 넣어서 먹거든요, 저는. 장독대에 올려놨더니 빨리 잘 식었습니다. 아유, 요렇게 열었더니 이뻐 보이네요. 칼은 제가 들고 있으니까요. 써는 것도 제 맘이겠죠. 먹기 좋게 썰어서요. 냉동 보관 조금 하고요. 그리고 어디 선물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포장을 좀 해봤습니다. 이런 음식을 만들 때는요, 본인의 체질이나 아니면 선물로 드려야 되실 분들의 체질을 감안해서 조금 더 신경 쓴다면은 굉장히 감사한 그런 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다면은요, 찹쌀은요, 찬 음식도 되고 따뜻한 음식도 됩니다. 어떻게 가늠하냐면요, 찹쌀이 1년 이내에, 그러니까 햅 찹쌀은요, 찬 음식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묵은 찹쌀, 1년이 지난 것은요, 성분이 따뜻해집니다. 상황에 맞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통 음식이라고 해서 다 좋고요. 인스턴트 음식이라고 해서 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시대에 맞게 또 내게 주어진 환경에 맞게 무엇인가 할 수 있다는 것은 대단히 축복받은 것이죠. 제가 받은 이 축복이요, 저만 배 터지게 누릴 게 아니라 저도 나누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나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